안녕하세요. 월신암입니다. 우리 개띠 여러분들 이번 달은 급하게 덤비는 사람하고 또 조용히 흐름을 지키는 사람하고의 차이가 아주 크게 벌어질 것 같습니다. 흐름을 서두르지 않고 내 자리를 지키는 분들에게는 좋은 변화의 기운이 따르게 될 겁니다. 2006년생 올해 20살 되시죠. 5월달은 앞서가기보다는 내 준비를 다지는 달입니다. 성과를 급히 바라보다가 작은 실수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조금 느리더라도 내 실력부터 차근차근 쌓아가는 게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몸의 리듬이 깨질 수 있으니 밤샘 같은 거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1994년생 올해 32살 되시죠. 이달은 경제활동과 인간관계 균형을 잘 잡아야 합니다. 돈 문제로 인해서 오해가 생길 수 있고 경쟁심이 올라와서 감정 싸움을 할 수도 있으니 작은 말 한마디까지 조심을 하기 바랍니다. 그리고 1982년생 올해 44살 되시는 분들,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금전관계 그리고 내 책임져야 할 문제들, 이런 오해의 소지가 좀 있어요. 그리고 투자나 대출은 아주 신중하게 움직이는 게 좋고요. 스트레스로 위장 부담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올해는 사고수가 계속 따라다니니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. 1970년생 올해 56세 되시는 분들, 주변 사람들의 변화가 좀 크게 옵니다. 그렇지만 나는 묵묵히 조용히 있어야 이득이 오고 또 무리한 확장, 이런 거는 손해로 이어질 수 있으니 될 수 있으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뭐 지인이나 이런 쪽에서 상갓집 소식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새로운 걸 벌리기보다는 기존의 것을 조금 다듬는 쪽이 좋겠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1958년생 올해 68세 되시죠. 이번 달은 건강과 관계 정리가 아주 중요한 흐름입니다. 심장, 혈압 쪽 관리는 아주 필수입니다. 그리고 무리한 외출이나 장거리 이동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오랜 인연 속에서 갑작스러운 소식이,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습니다. 개운법 알려드릴게요. 이번 달에는 집안 동쪽 방향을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. 동쪽은 새 기운이 들어오는 자리입니다. 오래된 물건 하나 치우는 것만으로도 막혔던 흐름이 부드럽게 풀어질 수 있습니다. 개띠 여러분, 5월은 움직임보다는 확장보다는 정리가 길하다, 그런 달입니다. 좋은 기운 자연스럽게 다가가도록 흔들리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